회장님을 모시고 임원들이 섬기게 됐습니다. 회장님이신 우리 황세영 목사님 그리고 임원들 한번 얼른 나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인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많이 오신 여러분들에게 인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강단으로 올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임원들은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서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차렷. 오늘 오신 임원들 인사 올리겠습니다. 우리 회장님과 그 다음에 수석부회장이신 이정원 목사님 그리고 모든 임원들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인사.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정원 목사님 잠깐만. 네. 근본에 110여 일을 섬길 이제 부총회장님 후보로 지난번 등록을 하신 우리 서울 주하늘교회를 섬기고 계시는 우리 본회 수석부장이신 바로 이 이정원 목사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해 주신 노회장님들 앞으로 한번 나오시죠. 잠깐. 예.